LED 브라운스톤 손전등 토치 램프. 이 제품은 충전 방식으로 벽이나 책상 등 원하는 장소에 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손전등 LED 토치 램프입니다. 램프 하단엔 벽에 고정할 수 있는 브라켓이 있어 부착할 장소에 브라켓을 부착한 뒤 쉽게 뗐다 붙였다를 할 수 있습니다. 충전 방식으로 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며 스위치를 눌러 조명을 켰다 끌 수 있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사용하지 않을 땐 인테리어 효과도 있습니다. 자외선 살균 신발 건조기. 이 제품은 신발, 모자, 양말, 부츠, 장갑 등을 건조하는 제품으로 자외선이 방출돼 건조와 냄새 제거도 되는 전기 히터입니다. 상단 열 송풍기가 장착된 곳에 약 46도에서 55도 정도의 일정한 열이 발생하며 신발이나 장갑 등 건조 대상을 송풍구 상단에 끼워 사용하면 됩니다.
60분, 120분, 240분 세 가지 타이머를 맞춰 사용할 수 있어 전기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90도 접이식 디자인으로 크기가 작아 휴대성이 뛰어나고 보관이 편리합니다. 건조할 때 소리는 약 20dB 정도로 크지 않습니다. 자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박테리아나 냄새를 예방합니다. 사용 방법은 접이식 송풍기를 펼쳐서 신발을 송풍구 상단에 꽂으면 되며 전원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타이머를 선택하면 됩니다. 소비 전력은 130W이며 220V 전용 제품으로 전원 콘센트 상단에 220V 변환 젠더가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직접 사용해 봤는데 전원 버튼을 누르면 바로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자외선이 방출돼 신발 건조가 잘 되었습니다. 블루투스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 이 제품은 블루투스 연결 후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통화를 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스마트워치와 사용설명서, USB 충전선이 있으며 옵션으로 구매한 스틸 스트랩도 동봉되어 있습니다. 1.39인치 화면, 400mAh 내장 배터리와 IP68 방수 등급으로 기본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스트랩 교체는 어렵지 않으며 스틸 스트랩 길이 조절은 전용 장비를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트랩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으며 스틸 재질 스트랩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검은색 스틸 색상 옵션을 주문했습니다. 블루투스 5.0을 지원하며 128MB 내장 메모리, 지원 스마트폰 OS는 안드로이드 4.4 이상과 iOS 8.0 이상 OS 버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쿠팡에서 약 3,000원대의 스틸 스트랩 조절 장비를 구매해 길이 조절을 했습니다.
스마트워치 전원을 켜면 언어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한글 선택 후 전용 어플을 설치합니다. 배경화면 변경은 메인 화면을 꼭 누른 후 선택하시면 됩니다. 통화 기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마이크 테스트. 통화 끝.
사서함 비밀번호 4자리를 눌러주세요.
메시지 알림 설정을 하겠습니다. 전화 및 문자 알림은 알림 설정 메인 화면에 있으며 카톡 등 기타 어플 알림은 더 많은 알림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스마트워치 심박수 및 혈압 측정 등 주요 기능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기타 스마트워치 기본 기능인 날씨, 알람, 스톱워치, 타이머, 음악 제어, 카메라 제어, 전화 찾기, 밝기 조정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약 1만원대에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있는 가성비 높은 스마트워치입니다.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 구매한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입니다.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있는 가성비 제품입니다. 가격대는 1만원 초반으로 가성비가 매우 뛰어난 제품으로 통화 기능뿐만 아니라 카톡 등 SNS 메시지 알림, 문자, 혈압, 맥박, 날씨 등 기타 스마트워치 대부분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39 HD 디스플레이로 IP68 방수 등급을 받아 기본적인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충전 시간은 약 1.5시간으로 완충 후 최대 14일 연속통화 325분이 가능합니다. 다른 스마트워치처럼 화면을 바꿀 수 있어 심심하지 않았습니다.
직접 사용했는데 통화, 카톡 알림 등 잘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테스트 중입니다. 통화 끝.